안녕하세요. 밤하늘과 친해지기 서재완입니다. 일 편에 눈에 사용하는 장비에 이어서 이 편에서는 이제 망원경과 함께 사용하는 장비를 통해서 태양을 보려고 합니다. 태양은 그냥 봐도 너무 밝습니다. 그런데 망원경은 밝은 것을 더 밝게 해주니까 눈으로 보면 더욱 안 되겠죠. 그래서 태양빛을 어둡게 만들어주는 장비들이 필요합니다. 망원경을 이용한 태양 관측, 첫 번째로 사용할 장비는 바로 투영판입니다. 태양빛을 넓게 퍼뜨려 어둡게 하고 여기 보이는 판에 투영시켜보는 장비입니다. 망원경 뒤편 투영판에 맺혀있는 동그란 것이 태양입니다. 투영판을 잘 살펴보면 다양한 태양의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그중 하나는 투영판에 있는 검은 점이 보이시나요? 이 검은 점은 바로 태양 얼굴에 있는 검은 점, 바로 흑점입니다. 그런데 방금 제가 여러분께 거짓말을 하나 했어요. 제가 검은 점이라 말하였지만 사실 흑점은 검은색이 아닙니다. 그런데 왜 검게 보일까요? 둘 다 저를 찍은 사진입니다. 그런데 배경이 밝은 사진은 제 얼굴이 검게 나오죠. 제 얼굴이 검은색이라 그런 게 아니라 뒤에 있는 빛이 너무 밝아서 상대적으로 제 얼굴이 검게 보이는 거예요. 이는 흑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흑점도 주변보다 조금 어둡기 때문에 검게 보이는 것이지 실제로 검은색은 아니랍니다. 다음으로 재밌게 볼 수 있는 것은 태양 가장자리 부분의 밝기 변화인데요. 끝으로 갈수록 어두워지는 것이 보일 겁니다. 조금 어려운 말로 주연감광이라고 하는데요. 이 현상은 태양이 빛나는 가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. 망원경과 함께 사용할 두 번째 장비는 바로 백색광 필터입니다. 이 백색광 필터는 망원경으로 들어오는 대부분의 태양빛을 엄청 막아줍니다. 빛을 대부분 차단하기 때문에 얼핏 보면 거울처럼 보이지만 일부의 빛은 통과하기 때문에 이 필터로 태양을 보면 일부의 태양빛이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망원경에 눈을 대고 태양을 볼 수 있도록 해주죠. 이렇게 태양을 보면 아까 같이 흑점도 볼 수 있고 주연감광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백색광 필터를 이용한 큰 망원경에서 태양을 보게 된다면 태양 표면에 쌀알 무늬도 볼 수 있습니다. 태양 표면에서 움직이는 대류 현상이 보이는 것인데요. 그 모양이 마치 쌀알처럼 생겼다 해서 쌀알 무늬라 부릅니다.
이 쌀알무늬는 날씨 조건이 좋아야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때요? 태양을 직접 보고 싶진 않나요? 이런 태양 필터 안경은 인터넷에서 매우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집에 망원경을 가지고 있는 친구는 많진 않을 거예요. 태양 필터도 그렇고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근처의 천문대를 낮에 찾아간다면 대부분의 천문대가 태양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했던 태양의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. 보실 때 그냥 보지 마시고 오늘 얘기했던 태양의 다양한 현상들, 흑점이나 주연감광, 쌀알무늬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에 또 밤하늘, 어, 오늘은 낮 하늘이네요. 그러니까 우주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어, 아까 일 편의 여파가 왜 아직도 남아있지? <laughs> 어, 아니야, 아니야, 생각하지 말자. 일단, 일단, 일단 두려워하지 말자. 지금 당장 여기 뭐가 깔릴지도 모르겠는데 <laughs> 두려워하지 말자.